구미는 물론 칠곡 구미 전체의 6월 4일
오늘 북삼역을 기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칠곡군은 19일 북삼읍 율리 일원에서 대구권 광역철도 북삼역 신설사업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북삼역 신설사업은 구미와 대구, 경산 간 대구권 광역철도가 통과하는 북삼읍 율리 지역에서 역사를 신설하는 사업으로 25년까지 478억 원의 예산이 투입됩니다.
2008년 대구권 광역철도 건설사업 계획 단계에서부터
북삼역이 준공이 되면은 15분에서 20분 간격으로 대구까지 20분 내에 이동할 수 있게 되어 접근성이 매우 강화되는 한편 대구, 칠곡, 경북을 잇는 교통벨트가 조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북삼역 진입도로를 개설하고 덕포대교를 연결하는 도로 개설 사업을 추진 중에 있으며, 아울러서 신설 역사 주변 약 30만 제곱미터에 대한 역세권 개발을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있다는 말씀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우리 칠곡군에서 예산이 군비로 50억을 500억을 투자하는 이런 사업은 우리 칠곡군 생기고는 많이 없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의회에서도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잘 챙겨서 빨리 완공될 수 있도록 의회도 노력을 하겠습니다.
북삼역을 중심으로 새로운 교통 인프라가 구축됩니다. 이러한 도로들이 계획대로 꼭 완공될 수 있도록 도의회 차원에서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칠곡군은 사업이 완료되면 인구 유입과 지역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